자, 우리 아가방컴퍼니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시온쌤이고요. 자, 오늘도 시원하게 한번 아가방컴퍼니 분석을 해드릴 텐데, 자, 우선 뭐 한 줄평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총선 전에 우리가 정책 테마 총력전을 펼칠 수가 있고 실제 그런 반응들이 나오고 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이슈와 차트와 수급 다 있지만 특히 우리 여러분들이 우리 채널에 오시는 이유, 이 세력 매집비 정말 신기하다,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냐 생각하시고 이거 보러 오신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 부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다면 상세하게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자, 바로 저희 채널이죠. 오늘의 원픽 저희 채널에서 아가방 컴퍼니를 딱 검색을 하면은 여러분들 아가방 컴퍼니라고 검색을 하면 딱 두 개밖에 안 나오는데 2월 5일, 2월 6일 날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나서 여기 말씀드렸죠. 이제 저출산 정책 봐야 된다. 2월 6일 날 말씀을 드리고 나서 2월 6일 날 딱 보니까 실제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어떻게 됐다? 주가가 급등이 나와줬다는 거죠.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주가가 뜨고 나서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딱 뜨기 시작하는 초기에 말씀을 드리고 주가 올라갔다는 것은 우연의 일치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2월 5일부터 시작해서 2월 말까지 얼마만큼 세력이 들어왔는지를 체크해야 되는데, 저는 다른 이제 유튜버와 다르게 이 89개 증권사의 순매수를 다 모두 다 계산한다는 거죠. 얼마만큼 들어왔는지 여러분들 메이저만 본다. 뭐 예를 들어서 보통 이렇게 많이 하죠. 메이저 수급이다, 키움이다 이것만 보는데 이거 10개밖에 안 되는데 나머지 89개, 네, 89개 모두 다 분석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하고 나서 실제 정말 우리 채널 와서 정말 이거 정확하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우리 새로 오신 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체크해 주시고, 자, 지금부터 차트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고점을 찾아야 되는데 단기적인 고점 7180원, 여기가 단기적인 고점이고요. 그리고 이 이후의 최저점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여기 이제 5,000원대 초반인데 여기가 최저점이니까 우리가 고점과 최저점 사이에 추세선을 이렇게 먼저 그어야 되겠죠. 자, 이건 이미 올라오고 난 뒤고, 자, 올라오기 전에 항상 이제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실 때는 고점을 찾아야 되고요. 먼저 최저점을 그 다음 찾아야 돼요. 고점 이후에 그 다음 저점. 그러면은 이 뒤에 일어난 것들은 생각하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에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추세가 전환되었는지 봐야 돼요. 추세가 전환되었죠. 이 초록색 선을 넘어갔다는 거죠. 그럼 지금 추세가 상승 추세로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다? 높여가고 있는, 자, 아주 심리가 가파르게 지금 올라가는 상승하는 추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추세를 그었을 때 가장 이제 이 추세가 전환되고 나서 봐야 될 부분은 뭐냐면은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 고점과 그 다음에 이제 고점을 잇는다고 했죠. 그러면은 바로 이 부분인데 이 부분의 저항이 가장 셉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 금요일에, 실제 금요일에 이 부분에서 윗꼬리가 나왔다는 것은 아, 여기 진짜 매도 매물이 상당히 두텁구나, 한 번에 돌파하는 게 쉽지는 않구나 라는 부분을 보셨을 때 6,800원대 여기가 이제 강한 저항이고, 다음 주 월요일 되었을 때 여기 거래가 동반되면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한 번 더 이런 윗꼬리 나왔던 부분을 메운다면은 반드시 7,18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우리 월요일에는 어디에서 시작하는 게 좋냐면은 6,450원 위에서 시작을 해서 자, 이 종가가 여기 7,000원대까지 돌파를 해버리면은 자, 이거는 본격적으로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이제 저출산에 대한 부분에 엄청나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기업에서도 뭐 다들 아시다시피 롯데도 마찬가지지만 부영그룹에서도 이런 파격적으로 영구 임대주택에 대해서 제공하겠다. 자, 이런 부분을 봤을 때 앞으로 출산율에 대해서 대책은 계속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그 저출산 테마 아가방컴퍼니 충분히 지금 자리 높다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남은 자리 추가 매수를 충분히 해서 남은 수익을 더 가져가야 된다고 보여지는데 저는, 자, 그러려면은 여러분들 일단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세력의 매집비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이뤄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증권사 89개 순매수 다 체크해서 요걸 알려드리는데, 자, 여기 있는 부분에 대한 부분을 나는 빠르게 이 앞전에 여기서 제가 영상 찍어드렸을 때 사라고 했으면은 벌써 지금 30% 수익이죠. 근데 지금도 안 늦었어요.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도 안 늦었으니까 나는 세력의 매수 평단가 근처 왔을 때, 주변에 왔을 때, 또는 메리트 있는 가격에 왔을 때 매수 좀 하고 싶다, 좋은 가격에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연락처 잠깐 공유해 드릴 테니까 010-9904-0779로 추매라고 두 글자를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우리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문자 메시지 좋은 위치 왔을 때 이 가격에 매수해야 된다고 문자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대로 여러분들이 이번에 7,000원, 8,000원대 돌파를 해야 되는데 여기서 또 민기적거리면서 또 밀려버린다. 그러면 매도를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 변수도 고려해서 여러분들이 목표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그분들은 제가 놓치지 않게 알람 설정, 이 세력이 이제 이 매집이 줄어들었습니다. 늘어나면은 매도할 필요 없겠죠.
이 매집비가 갑자기 줄어들었습니다. 에이스테크가 얼마 전에 제가 요거 매집비 줄었으니까 팔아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말 안 들었던 사람들, 문자 안 보내주셨던 분들, 자, 전부 다 시간에 하한가 맞았죠. 자, 그래서 아가방 컴퍼니도 이번에 여러분들이 이번에 정말 안 놓치고 싶다. 총선이 얼마 안 남았어요. 그래서 빨리 가져야 되는데 만약에 변수가 생긴다, 반드시 목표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세력의 매집비 알려드릴 텐데, 우리 그 전에 이걸 제가 어떤 식으로 활용하는지 최소한 아셔야지 이 부분을 설명드려도 납득이 가시기 때문에, 자, 요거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수익 나려고 솔직히 주식한 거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경제학자가 될 것도 아닌데 기업의 경제에 대해서는 왜 이렇게 심오하게 공부를 하십니까? 월스트리트 통계에 의하면 의외로 이 주식 수익률 꼴찌가 경제, 경영, 회계학과고요. 1등이 심리, 철학, 인문학과예요. 자, 주식은 경제가 아니고 바로 심리입니다. 최근에 이 대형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급등하는 것도 실적이 좋아서, 회사 내용이 좋아서 아닌 거 아시죠? 그냥 정부에서 저평가된 종목들 기업 가치 제고하겠다. 자, 이런 말 한마디에 대형주들 수급이 붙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수급을 봐야지 수급에 숨어있는 투자자들의 대중들의 심리인 이 차트를 봐야 되지 이 내용 레시피는 참고만 하는 겁니다. 자, 저희 채널은 이렇게 대형주라고 하더라도 기관들, 그 다음에 이 외국인들, 이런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분명히 존재하는데 이들이 요리를 잘하면서 이 주가를 잘 견인을 해야지 우리가 수익 나눠 먹을 게 있겠죠. 제가 그래서 매집비를 다 계산을 해드려요. 세력이 이런 특정 기간 내에 매입 단가를 안 깨면은 보통 이제 제가 생각하는 목표가 달성합니다. 자, 저 시온쌤이 이렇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세력의 금액 현황을 파악해 드리고요. 그러면서 문자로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을 보내드리면서 수익을 드리는데, 제가 왜 무료로 문자를 보내냐면 무료로 여러분들이 문자 받아서 수익이 나시면은 자꾸 또 제 채널을 많이 와주실 거고요. 자, 긍정적으로 구독과 좋아요랑 조회수 많이 올려주실 거고, 자, 그러면 저는 조회수 많이 얻게 되면서 유튜브로부터 광고 수익 생기겠죠? 그 광고 수익으로 뭐 한다? 바로 또 문자 충전해요. 문자 충전을 해서 바로 무료로 매수 매도 타이밍 바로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주식 수익 나면은 또 많이 찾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 조회수 올려주시겠죠? 저는 이걸 노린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수익 원하실 거고요. 제가 세력 평단가 다 계산해 드리는데 구독과 좋아요 정도는 공짜로 해주실 수 있잖아요. 제가 말로만 이렇게 하면 안 믿는다 생각하실 것 같아서 아예 대놓고 채널에다가 종목 얘기하고 바로 증명을 해버립니다. 현대차 핫한 거 요즘 다 아시죠? 자, 저희 채널에 여러분들이 현대차라고 검색하시면 촬영한 게 다 나옵니다. 뜨고 나서 얘기하면 뭐합니까? 뜨기 전에 영상 촬영해야죠. 그죠? 우리 채널에서는 1월 29일 날 눌림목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해야 된다라고 제가 정확하게 내일 매수해야 된다고 강조해 드렸어요. 영상 보시면 시장에 이것밖에 대안이 없다 사라고 강조 드렸습니다. 언제? 1월 29일 날 바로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리고 보통 영상에서 세력의 이런 매집 가격이라든지 이런 목표가까지 알려주면 뭐하냐고요. 막상 사야 할 때 그리고 팔아야 할 때 놓치거나 까먹고 있는데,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문자 남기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문자 남기면 제가 현대차 매수가 목표가 당연히 문자로 알려드리겠죠. 자, 1월 29일 날, 여기 1월 29일 날 영상을 처음 촬영하고 다음 날에 매수해야 된다고 아까 보셨죠. 자, 그리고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니까 1월 30일입니다. 1월 30일 날 제가 8시 30분 문자 보내드리는 시간이니까 여러분들 기억해 두시고 여러분들 출근하기 전이죠. 자, 그래서 1월 29일 날 영상 보시는 분들이 이제 30일 날 출근 전에 문자를 보내주셨던 분들 총 253분한테 성공적으로 현대차 매수가 19만원 이하 매수, 손절가 18만 7,200원. 그래서 참고로 이 손절가가 세력의 평단가인데 이 가격이 안 깨진다면 당연히 손해보고 안 빠지고 무조건 수익 낼 거기 때문에 목표가 무조건 달성합니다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고 1차 목표가 21만 2천원, 1차 목표가 바로 21만 2천원 확인이 되실 텐데, 자, 이때만 하더라도 주가가 20만원대였어요. 네, 주가가 여러분들 20만원인 거 확인이 되는데 2월 2일입니다. 22만 8천원까지 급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여기서 1월 29일 날 영상 촬영한 날이고요. 자, 여기서 촬영하고 바로 눌림목 나올 때 매수해야 된다라고 9시에 이날에 19만원 이하의 매수가 되었을 것이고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부터 어떻게 했다? 주가가 폭등이 나와줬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1차 목표가 달성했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고 했죠. 자, 사인 기다리세요. 2차 목표가 유튜브 영상 또 찍어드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촬영해 드렸고, 그리고 촬영한 다음날 문자를 8시 30분에 보내드렸다는 것이고, 당연히 이 부분이 수익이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2월 2일입니다. 수익 나겠죠. 자, 그래서 우리 현대차 주주분들이 엄청나게 또 수익이 많이 나셨으니까 저희 카페에다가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자, 엄청나게 많은 수익이 인증이 나와줬었고, 특히 2월 첫째 주 너무 감사합니다. 현대차로만 일주일도 안 돼서 3천만원 수익 나는 세상이 오다니.
자, 나무가, 아시아나, 하나 이것들 여러분들 영상 검색하시면은 다 우리 채널에 다 나오는 종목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현대차가 바로 있네요. 현대차 2월 2일까지 수익이, 누적 수익이 3,100만원입니다. 16% 수익 중이고요. 이렇듯 저는 여러분들한테 돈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채널 성장해서 광고 수익, 여러분이 직접 주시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가 주는데 변동적인 주식 수익 말고 고정적인 수입 하나 더 생기고 싶어요. 어쨌거나 지금 정부에서 4월 총선이 앞두고 있는데 주주들한테 친화적인 거 다 베풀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앞서서 대형주 중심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그래서 현대차를 채널에서 진짜 목표가 알려드렸었고, 그리고 여러분들 놓치지 않게 문자 보내드렸었고, 수익 나니까 당연히 구독자분들이 카페에 수익 인증해 주셨고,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문자 사이트, 제 문자 사이트 들어가면은 자, 이렇게 제가 하루에 3개씩 지금 대형주들 설전까지 몰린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항상 이렇게 3개씩 알려드리고 있어요. LG, SK, GS 요거 이제 1월 31일 알려드렸었고, 그 다음에 2월 1일 알려드렸었던 거고, 그 다음에 2월 2일 알려드렸던 종목들 3개 가격들 여러분들 아까 인증에도 나와줬지만, 자, 이게 이제 여러분들 구독자분들한테 실제 매입 단가 알려드렸던 가격이고, 자, 500주에서 1000주만 사도 엄청나게 이런 수익금을 챙겨가실 수가 있다 라는 부분이고, 하루에 제가 대형주 3개씩 드리고 있어요. 3개씩 드리고 있는데 모두 다 수익이라는 것은 지금 완전히 4월까지 대형주 한철 장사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고 바로 위에 제 번호입니다. 010-9904-0779로 두 글자 체험이라고 반드시 보내주시면 8시 30분이 되면 문자 하루에 3종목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무료로입니다. 무료. 지금 이제 여러분들 설날 앞두고 있는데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체험이라고 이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서 2월 5일부터인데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추세가 전환되었을 때 있죠. 요 부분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자, 2월 5일부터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89개 증권사를 분석을 해보니 이 매집비가 265% 엄청나게 지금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봐야 될 게 해당 기간의 평균 매수 단가, 이게 가장 중요한데 사실상 5,820원입니다. 5,820원. 자, 5,820원 이 정도 됩니다. 자, 이 가격이 안 깨지면은 보통 목표가 달성하는데, 자, 목표가를 어떻게 또 잡느냐. 자, 보통 목표가는 매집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와 해당 기간의 평균 단가, 세력의 평균 예상 단가로 추정되는 이 가격에서 이거 200% 정도 돼? 아가방컴퍼니 소형주죠. 그러면 5,800원에서 여러분들이 최소 30% 계산하면 돼요. 이게 1차입니다. 자, 뭐 대형주는 20% 정도로 잡아야 되는데 소형주는 가볍기 때문에 30% 잡게 된다면 이 세력들이 이 평균 단가에서 1차 목표가 30% 잡는다면은 이게 7,500원 정도 돼요. 그럼 7,500원까지 일단 1차 upside 가능하고, 여기서 매집비가 당연히 올라가면서 또 더 올라갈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또 2차 가서 또 봐야 되기 때문에 뭐 이게 앞으로 10,000원 간다, 20,000원 간다 터무니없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게 계산을 다 정량적으로 계산해서 계량학적으로 그리고 실제 89개 다 계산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신빙성 있고 실제 앞서서 뜨고 나서 얘기 드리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라 뜨기 전에 말씀을 드렸다는 거죠. 자, 그런 부분들을 조금 신빙성을 가지면서 우리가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해당 기간에 평균 단가와 그 다음에 특정 창구 곱하면은 41억, 그 다음에 전체 창구 이제 곱하면은 140억, 그러니까 40억에서 140억이 2월달 한 달 동안 매집이 들어왔는데 이거 상당히 소형주 치고 엄청나게 크죠. 이게 시가총액이 2천억이 안 되는 아가방 컴퍼니입니다. 자, 그런데 이만큼 매집이 들어왔다는 것은 상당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폭이 더 크다는 거기 때문에, 자, 우리가 빠르게 매수 타점 잡고 이 번호로 추매라고 여러분들 더 확보하고 싶다 하신 분들 플러스 알파 물량 확보하고 싶다 추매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만약에 목표 주가 왔을 때 1차 목표가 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더 갈 수 있을지, 그래서 보유해야 되는지, 자, 그런 부분들까지 목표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도 제가 문자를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우리 아가방컴퍼니 파이팅 하셔서 많은 수익 낼 수 있도록 우리 영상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